10대는 성장과 발달이 활발한 시기이므로 영양가가 풍부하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래는 10대에게 좋은 음식 목록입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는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건강에 좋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레인 제품. 온전한 곡물은 섬유질과 영양소가 풍부하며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해줍니다. 전체 곡물, 빵, 귀리, 현미 등을 고려해보세요. 단백질. 단백질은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이며 근육을 형성하고 조직을 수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닭고기, 계란, 두부, 견과류 등을 섭취하세요. 우유 및 유제품. 우유와 유제품은 칼슘, 단백질, 비타민 D 등이 풍부하여 뼈와 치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수분 섭취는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체온을 조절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해산물. 고기 대신 해산물을 선택하면 건강에 이로울 뿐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도 함유되어 뇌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검은 콩과 콩류. 검은 콩과 콩류는 단백질, 식이섬유, 철분 등이 풍부하여 영양가가 높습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비타민C, 칼슘, 칼륨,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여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양파와 마늘. 양파와 마늘은 항균 특성이 있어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다크 초콜릿. 고품질의 다크 초콜릿은 항산화 작용이 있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위의 음식들을 포함하여 다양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도한 당분과 프로세스된 음식을 피하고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적절한 운동을 함께 실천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습관들이 건강한 생활을 지원하고 10대의 성장과 발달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10대 여러분들 좋은 음식, 건강한 생각으로 모두들 행복하세요.